언제나 같은 모습의 바다. 인간은 오랫동안 바다에게서 많은 것을 받아왔습니다. 받는 것에 익숙한 우리의 모습들. 점점 아파하는 바다에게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풍요로운 바다를 물려줄 수 있는 방법을 함께 고민해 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른바다 착한 낚시꾼 이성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요즘 낚시를 하시다 보면 예전에 비해서 어자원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그런 생각을 아마 하시는 분이 많을 겁니다. 실제로 어떤 연구 결과에 의하면 예전에 비해서 어자원이 많이 줄어들었다라는 그런 데이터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낚시를 아주 오래 하신 분이라면 아마 지금 제가 하는 말에 더 큰 공감을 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어자원 보호에 대한 다양한 노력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푸른 바다를 살리기 위한 그 네 번째 노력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어자원 보호와 치어 방류에 관심이 많은 업체를 찾아왔는데요. 치어가 태어나서 바다의 품으로 돌아가기까지의 과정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저와 함께 같이 가서 한번 보시죠. 예, 전 지금 치어 배양장에 나와 있거든요. 옆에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인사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대표님, 치어 방류에 3년 정도에 걸쳐서 지금 후원을 하고 계신 걸로 제가 듣고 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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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치어 방류에 대해서 특별히 관심을 가지게 되신 계기가 있으신가요?
예, 예, 있습니다.
어민들하고 낚시인들하고 이 충돌 관계 때문에 또 어민들이 생각하기에는 낚시인들이 너무 잡기만 하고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고 있다.
네.
근데 어민들은 생업이고, 그래서 어민들의 그 반감도 줄여주고 또 낚시인들이 자구적으로 노력한다고 자원조성에 노력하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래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치어를 방류하실 때 특별히 뭐 요령이나 아니면 주의할 사항 뭐 이런 것들이 있으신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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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방류할 때는 이 치어가 생존율을 높여야 되는 게 목적이거든요. 근데 이 우리 육상 배양장에서 배양하는 수온하고 그 지금 자연수와, 그러니까 바다 온도하고 안 맞았을 때는 이 생존율이 굉장히 많이 떨어집니다.
네.
수온 데미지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육상 종묘 배양장과 바다와의 수온을 잘 맞춰가지고 그 시점에 맞춰서 방류하는 게 가장 좋은 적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 이제 수온이 가장 그 방류를 하실 때 관건, 가장 주의를 해야 될 그런 점이라고.
그렇죠. 큰 영향. 예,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 예,
제가 듣기로 대표님도 낚시를 제법 좋아하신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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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표님께서 특별히 다른 여러 낚시인 분들께 바라시는 점이 있으시다면?
예. 항상 우리가 머문 자리도 아름답게, 예, 가서 뭐 쓰레기라든가 뭐 밑밥 뒤처리 부분 이런 부분을 갖다가 좀 깔끔하게 해주는 게 제 낚시인들한테 바라는 부분입니다.
네. 네, 저희 푸른바다도 사실 그런 점들을 가장 좀 바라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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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사장님도 같은 마음이시네요. 네. 네. 지금 바로 요 뒤편이 이제 저희 예쁜 치어들이 지금 많이 자라고 있는, 예, 커 나가고 있는 그런 곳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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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떤 식으로 크고 이제 한번 저희한테 설명해 주시고 보여주십시오.
한번 예, 가보시죠.
네.
예. 좀 물이 많아서
네. 우와.
이쪽에 있는 게 지금 다 돌돔이고, 요 한 탱크에 한 7만 마리 정도 들어있어요.
네. 네. 예. 7만 마리요.
예, 예.
와.
저쪽 한 탱크에 7만 마리 되고, 저쪽에는 이제 또 감성돔하고.
아, 여기 말고 또 다른 배양장이 또 시설이 또 있나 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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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고, 요거는 지금 알에서 부화된 지 한 2달 반 정도 됐네요.
네. 아, 2달 반이면 이 정도 크기로 크나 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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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이상도 크죠. 돌돔은 알대성 어류라서 수온에 따라 성장도가 틀립니다. 수온이 높으면 높을수록 잘 큽니다.
네, 규모가 상당하네요.
예, 예.
좀 더 구경 더 시켜주십시오. 평소에 치어 방류에 관심이 많으신 업체 대표님께서 지금 치어 방류를 이제 며칠 있다가 하실 일정이신데, 그걸 위해서 지금 이제 치어 방류장을 찾아주셨는데, 치어 방류에 대한 그 대표님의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 합니다. 자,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 치어 방류에 특별히 더 관심이 많으신 이유가 있으시다면요.
지금 현재 바다의 현실은 뭐 아시다시피 좀 안타까운 게 사실이고요.
네.
바다의 어자원이 부족하다면 우리 업계에 있는 여러분들도 아마 힘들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이 풍요로운 바다가 우리 업계를 살리는 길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런 생각의 어떤 표현이 치어방류 행사입니다.
네.
그래서 매년 회사에서는 치어방류 행사를 아주 적극적으로 그렇게 해오고 있습니다.
너무 좋으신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사실 저희 푸른바다도 지금 이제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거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저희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많이 드는데요. 대표님, 저희가 지금 아까 저희도 처음 들어왔어요.
네. 네, 네.
저희도. 그래서 이제 치어들이 어떤 식으로 자라서 바다의 품으로 다시 돌아가는지를 한번 제대로 한번 구경을 하고 싶거든요.
네.
같이 한번 보실까요?
네, 한번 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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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또 바다 막 얘네들도 두 달 좀 넘었어요.
지금 이거는 몇 달 된 거예요? 사장님? 아, 지금 돌돔하고 성장 속도 좀 다르네요, 그러면.
예, 그렇죠. 감성도 좀 그 돌돔보다 성장도가 더 돼요.
아, 느린 편이고.
예.
오, 좋다.
예, 보세요.
아,
대표님, 막상 이렇게 떠서 보니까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가 보는 것보다는 훨씬 커 보여요.
예. 예, 상당히 크죠?
한 4, 5cm 정도 진짜 되는 것 같은데.
예, 그렇죠. 예. 예. 물속에서 보면은 우리 꼬리 지느러미가 잘 안 보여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전장을 봐야 되는데 체장을 보기 때문에 작게 보이는 겁니다, 물속에서.
네네.
근데 꼬리까지 해야지 전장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 전장 했을 때 이제 5cm 이상, 5cm 전후 되면 방류 사이즈가 되는 거라. 그 정도 되면 다 5cm가 나와요.
아유, 좋다.
예.
두 분 막상 방류를 직접 하실 그 고기를 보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예.
아니, 저는 제가 키운 건 아니지만 우리 김 사장님 키우신 거지만 제 자식을 보는 듯해요.
예, 그렇습니까. 얘네들도 잘 가서 또 자기 종족 번식을 해야지만이 우리도 이게 방류하는 목적이 소정의
<laughs> 네. 그렇죠.
뭐, 예.
목적이 달성되는 거죠.
시집 보내는 그런
그런
예,
마음에.
느낌이에요.
예, 예.
맞아요. 시집 장가 보내는 느낌.
요게 한 달 된 치어입니다. 부화돼가지고.
아, 방금 말씀하신 딱 한 달 정도 된 돌돔치어 말씀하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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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돔 치어입니다.
귀엽네요.
예.
귀엽네요, 진짜.
예.
아까 거하고 저기 거하고 한 배 차이 나죠?
<laughs> 그렇네요.
저게 두 달 된 거하고 한 달 된 거하고 차이가.
대표님 말씀 듣고 나니까 굉장히 까다롭고, 뭐 아까 잠깐 말씀하셨죠.
예. 예.
뭐 자식 키우는 것보다 훨씬 더 신경 많이 쓰인다.
예, 그건 그렇죠.
예, 그런.
진짜 이거는 상당히 좀 자식은 그래도 뭐 이리저리 보면서 막 대화도 되지만은 이건 대화가 안 되기 때문에 오로지 키우는 사람의 정성으로 인해서 고기가 이 생산이 되고 안 되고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저도 솔직히 낚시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이런 치어들을, 어린 치어들을 보고 있으니까 왠지 모르게 지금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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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진짜 이거는 뭐 바로 뭔가 해도 되겠다.
예쁜 치어가 자라는 사이 제작진은 바다를 위한 또 다른 노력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부산시 수산자원연구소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제가 찾아뵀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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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직접적으로 하시는 일이 있다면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어, 저희 연구소에서 주 하는 업무는 연안의 수산자원을 회복하기 위해서 수산자원 조성 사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그 방류 사업 내용을 보면은 저희들이 뭐 여러 가지 어종, 우리 지역에 필요한 어업인 소득에 필요한 어종 한 9개 품종, 뭐 돌돔이라든지 참돔이라든지 감성돔, 그다음 보리새우라든지 전복, 어업인 소득의 증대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품종들을 저희들이 주로 생산해서 방류하는 사업을 하고 있고, 저희 바다가 이제 우리 최후의 이제 보루라고 저희들이 생각합니다.
네. 방류까지.
이 먹거리가 앞으로 갈수록 더 줄어들고 또 인근에 우리 중국이라는 큰 나라가 수산물을 먹기 시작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수산물을 앞으로 자유롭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우리 수산을 우리가 보호해야 된다는 그런 차원에서 지금 정부에서도 여러 가지 그 수산 시책을 많이 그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낚시라는 이런 경우는 낚시객들이 무분별하게 어떤 관련 법이라는 이런 게 정비가 안 돼가지고 아주 그 인식이, 낚시에 대한 인식들이 없다 보니까 바다를 오염시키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해수부에서 2012년도에 낚시법을 이제 새로 만들고 해가지고 이제 이걸 정책으로 반영을 해서 어업인들한테도 지금 많은 그 홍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분야에서 시민들이 좀 더 좀 적극적인 협조가 있어야 되지 않나 이러십니다.
여러 가지 각계각층에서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해주셔서, 예, 앞으로 이제 저희 바다도 방금 바라시는 대로 그렇게 이제 좋은 바다로 저희한테 다시 돌아오는 그런 뭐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여러분 지금 제가 수산자원연구소의 치어 생산동 앞에 지금 와 있거든요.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면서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따라오시죠. 네, 지금 이 고기는 어떤 고기의 치어죠?
예, 지금 여기 보시는 거는 말쥐치 치어입니다.
네. 아, 말쥐치요?
예, 예.
아, 큰 말쥐치는 제가 좀 가끔 봤는데 이런 어린 치어 말쥐치를 보니까 <laughs> 되게 고기가 다른 고기 같아요.
예, 예. 예.
마치. 네.
그러니까 저희가 수정란을 구입을 해서 수정란부터 해서 지금 치어 단계까지 지금 키워온 것입니다.
네네. 치어 단계까지요?
키워온 지 한 한 달 정도 됐습니다.
아, 한 달 정도요?
예, 예. 한 달 정도 되고 지금 한 1cm에서 한 1.5cm 정도 지금 성장을 했습니다.
아, 저도 감성 낚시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어린 치어는 제가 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연구사님, 그러면 이렇게 기르는 치어가 언제쯤 방류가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예, 예. 지금 저희 키우고 있는 감성돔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빠른 개체들은 한 6월 말 정도에 1차 방류를 할 예정이고요.
네. 네.
그리고 성장이 지금 느린 개체 같은 경우 2차 방류는 7월 초에 방류를 할 예정입니다.
아, 그래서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서 적절한 시기를 맞춰서 방류를 하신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예.
예, 연구사님, 이 게가 지금 저는 청게라고 듣고 왔는데 저한테는 굉장히 생소한 게거든요.
예, 예.
예, 부산시 근처에서만 좀 자라는 그런 게라고 제가 들었는데 어떤 게죠?
예, 예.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예, 이 게는 톱날 꽃게라고 해서 저희가 청게나 부산 청게라고도 저희가 불려주고 있습니다.
아, 톱날꽃게. 아, 그래요?
예. 지금 여기 지금 보시는 청게 같은 경우는 저희가 차후에 표지 방류를 해서 태그를 부착해서 바다에 방류를 할 예정입니다.
네네. 네. 아, 그러세요.
예, 예.
앞으로도 머지않아 앞으로 청게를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예, 부산시 수산자원연구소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하는 걸 보니까 앞으로 우리나라 어자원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 같다는 그런 기대감이 듭니다. 그리고 요 며칠 있으면 지금 이제 이렇게 길러진 치어들이 방류되는 현장으로 저희가 이제 가볼 텐데요. 굉장히 저 개인적으로도 기대되는 그런 행사인 것 같아요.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네.
며칠 뒤 치어 방류 행사에 참석한 제작진. 각계각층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치어 방류를 돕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드리면서 기념사에 가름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낚시인에게 즐거운 레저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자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치어 방류 행사에는 정부단체와 조구업계 및 일반 시민이 모두 모여 3시간에 걸쳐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강한 바람이 부는 날씨에도 생명을 구하는 일들의 표정이 밝습니다. 육상에 이어 선상에서도 진행되는 방류 행사. 다양한 방법과 체계적인 방류로 한 마리라도 살려보내려는 의지를 보며 한층 더 풍요로울 바다를 꿈꿔봅니다.
예, 치어 배양에서 방류까지의 모든 과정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 오늘이 바로 그 치어 방류의 날입니다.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오늘 치어 방류의 날인데 치어를 지금 옮기시고 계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그 다음 과정이 어떻게 되죠?
이제 요걸 가지고 이제 그 육상으로 해가지고 여차 이제 그 마을에서 방류하기로 했으니까 그걸로 이동을 해야죠.
네. 아, 그럼 지금 시간이 촉박하네요. 그죠?
예, 빨리 가야죠, 이제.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빨리 가시죠, 그러면. 네, 네.
예, 지금 막 거제시 남부면에 위치한 여차 몽돌 해수욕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오늘 이곳에서 약 4만 마리의 감성돔과 돌돔 치어들이 방류될 텐데요. 어제까지만 해도 비바람에 천둥까지 치는 날씨 때문에 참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 역시 좋은 행사는 하늘도 도우시나 봐요. 지금은 무척 맑고요. 파도도 잔잔한데요. 조금 전 제가 수온을 재보니까 약 18도 정도 나오더라고요. 18도라는 수온은 치어들이 생존하기에 가장 좋은 온도라고 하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저희도 치어 방류 행사에 본격적으로 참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가시죠.
지금부터 치어방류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모인 여차마을. 거리가 멀어도 모두가 한마음으로 참석하는 방류 행사. 손에서 손으로 이어지는 마음은 분명 바다를 위하는 진지한 노력일 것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치어 방류 행사에 참여를 하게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예, 예. 아, 뭐 한 3년째 하고 있는데 할 때마다 기분은 좋고요. 앞으로 예, 하고 있습니다.
아, 3년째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계속 참여할 겁니다.
네.
기쁜 마음으로 참여를 계속 할 겁니다.
아, 네.
예.
아, 훌륭하십니다.
아닙니다. 뭐 당연히 해야 될 일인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뭐.
매년 할 때마다 그렇지만은 매년 할 때마다 새롭고 또 이 바다를 조금이나마 저희가 보탬이 되고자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은 합니다. 그러니까 내년에도 요번처럼 항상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 보이겠습니다.
방류 행사 중 무언가 회의를 하는 사람들. 선박이 긴급 지원되는 상황에 선상 방류가 결정되고 나머지 치어를 안전하게 방류하도록 들뜬 마음으로 나가봅니다. 다양한 노력이 모인 손길. 자랑스러운 우리의 모습입니다.
네, 가족분들과 함께 행사에 참여하게 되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오늘 이 바다에 나와서 우리 딸과 이런 치어방류 행사 뜻깊게 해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네. 아, 따님이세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요. 기분이 어때요?
오랜만에 아빠랑 나와서 이렇게 치어 방류하는 거 하니까 좋아요.
아, 예. 너무 보기 좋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팀 마리아나시죠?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행사에 참여하게 되신 소감 간단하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항상 낚시만 해서 고기를 잡으러 왔지 이렇게 방류를 한 사업을 하게 된 이런 자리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이런 사업을 많이 해서 어자원이 풍부해졌으면 또 낚시꾼도 기분도 좋아지지 않을까. 앞으로도 이런 행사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항상 내려올 땐 피곤하지만 바다를 살린다는 뜻에서 항상 치어방류를 하고 나면 또 기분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기분이 어떠세요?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렇게 와서 치어 방류를 하면 어쩐지 바다가 더 풍요해지고, 예, 낚시하는 사람들도 많이 와서 낚시를 낚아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주 기쁩니다.
아, 좋으신 말씀 감사합니다. 너무 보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대표님, 이번 행사에 아주 많은 노력을 기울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예, 간단하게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부끄럽습니다. 네, 지금 8번째 행사를 덕분에 잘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행사를 시작하면서 마지막까지 시종일관 참여하신 분들이 아주 진지하게 고기 한 마리라도 더 이렇게 살려야 되겠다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였고, 오늘 우리들이 한 이런 작은 어떤 방류 행사들이 바다에 무슨 큰 그 어떤 어자원을 늘리는데 도움이 되겠습니까만은, 이런 모습들을 보시고 이런 모습들을 같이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런 어떤 환경에 대한 생각, 바다에 대한 생각이 많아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좋으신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이런 좋은 행사가 영원히 계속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예, 저희 푸른바다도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화이팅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는 지금껏 바다에게서 많은 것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되돌려주려 합니다. 새로운 생명이 바다로 나가기 위해 많은 사람의 손을 거치는 바로 이 순간, 바다는 또 한 번 행복을 되찾고 아이들은 바다를 보며 새로운 희망을 꿈꿉니다. 푸른 바다를 위하는 각각의 노력. 어쩌면 지금의 노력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And the dreams that you dare to, oh why, oh why can't I?